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은 창조자요 전능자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자임을 믿습니다. 오늘 복되고 거룩한 날 2월 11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민족 민주 성지인 마산 모란공원에서 과거에 어두웠던 식민시대와 분단 또 독재시대에 맞서서 조국과 민족의 자주, 민주, 평화 통일을 위해서 온몸을 불사르시다가 이 땅을 떠나신 고 아산 박기래 선생 서거 11주년 추모식을 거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박기래 선생님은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고 또 믿음이 강한 우리 하나님의 종이었고 또 똑똑하고 지혜롭고 또 의협심이 강한 청소년을 거쳐 성인이 되어 현모양처의 능력을 갖춘 우리 서순자 여사님과 결혼하여 귀한 또 자녀들을 이렇게 또 세상에 잉태시키고 그리하여 그 어느 가정보다도 단란하고 사랑이 강한 믿음의 가정을 이렇게 만들어 오신 우리 박기래 선생님은 또 사회에서는 성공한 기업인일 뿐만 아니라 평소 어린 시절부터 이 나라의 식민과 식민시대와 분단, 독재 시대를 극복하기 위한 그 큰 뜻을 세우고 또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과 불철주야 나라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헌신하다가 과거 어두웠던 권위적이고 억압적인 정권에 의해서 국가보안법과 반공법이라는 이 반인륜적인 악법에 의해서 사형 선고를 받고 또 물론 감옥에서 수감 생활 중 이렇게 무기징역이라는 감형을 통해서 그리고 또 김수환 추기경을 비롯한 종교인들과 국내의 많은 인권단체들과 뜻을 같이 한 사람들에 의해서 구명운동이 이루어져서 17년 넘게 긴 억울하고 고통스러웠던 이 수감 생활을 청산하고 이렇게 또 가정의 한 가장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이렇게 출범했지만 지금부터 11년 전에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오직 이 땅의 통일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 민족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헌신했던 귀한 우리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었음을 우리 모두는 믿습니다. 지금부터 4년 전에 우리 유가족과 뜻을 같이 한 우리 각 시민단체 또 그리고 재야 인사들이 합심하여 그 억울했던 또 간첩 사건과 같은 그런 조작이라는 그런 반인권적이고 민권적인 그런 법에 의해서 희생을 당했던 우리 박기래 선생님의 재심을 위해서 긴 4년간 담당 변호사님들과 함께 더우면 더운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또 여러 가지 경제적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오직 진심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결과 작년 이렇게 여름에 무죄라는 현명하신 재판관들의 판결이 확정됐음은 우리 하나님의 뜻에 의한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의한 것임을 우리 모두는 믿습니다. 그러나 국가 권력에 앞장서고 대리인 검사들의 그 무책임한 그 행태는 지금도 계속 우리 유가족과 우리 박기래 선생님의 진실을 이렇게 감추고 있습니다. 다시 이 사건이 대법원에 재심 중이지만 반드시 전능하시고 또 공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의 그 재판관에 의해서 반드시 진실이 파헤쳐지고 우리 박기래 선생님의 명예회복이 가까운 이른 시일 내에 완벽하게 이루어져서 박기래 선생님이야말로 이 시대에 그 억울했던 모든 과거의 그 누명들이 오직 이 민족의 사랑, 더불어 이 통일과 이 평화에 있었다는 그 큰 뜻이 온 세상에 알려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가족과 함께 지금까지 재심 재판 과정에 4년 넘게 참여한 우리 모든 각 시민단체 또 그리고 뜻을 같이 한 우리 동지들이 이제 앞으로 1년 걸릴지 2년 걸릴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우리 박기래 선생님이야말로 죄가 없는 오직 나라와 민족을 위한 선의의 우리 하나님의 그 충성된 종으로 희생되신 그 억울했던 것을 반드시 진실에 의해서 무죄 선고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 하면서 우리가 이걸 믿느냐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직도 우리 박기래 선생님은 이곳 마성 모란공원에 육신은 묻혀있지만 그의 영혼은, 충성된 우리 하나님의 영혼은 지금도 하나님의 오른편에서 우리 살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부디 부디 평안을 누리도록, 그리고 또 이 땅에 하루빨리 저 분단된 남북 이 긴장된 관계가 빨리 청산되고 평화로운 관계가 조성되어 우리가 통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더 우리가 자주와 더 민주의 안성된 선진 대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뜻깊은 고 아산 박기래 선생님의 이 11주년이 우리 모두가 염원한 대로 반드시 진행되고 있는 이 재심 재판이 우리 모두가 기도한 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지금 저 지구촌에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반평화적인 전쟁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난민과 또 추위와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 있었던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있었던 지진으로 말미암아 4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아직도 생명을 구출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살아있는 자들에게는 추위와 각종 어려움에 처해 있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 우리 뜻을 같이 한 우리 인류들이 기도에 의해서 새로운 생명들이 10일 넘는 이런 긴 시간이 지났지만 이렇게 살아 생년이 온다는 기쁜 소식도 이렇게 우리 기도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가 합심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 박기래 선생님의 이 재심, 어떻게 보면 참 너무너무 힘든 또 재판의 과정이지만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그 섭리대로 또 우리 하나님의 그 모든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어 반드시 승리하는 재판의 결과가 되리라 믿으면서 영원하신 앙이요 썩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한 분이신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함께함을 우리 모두는 믿으면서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추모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